안녕하세요. 카메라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. 이번에는 백 와트 피디 충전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카메라나 노트북, 태블릿에 활용하기 좋은 충전기인데요. UGREEN에서 제품을 무상 제공받았고 금전적인 지원은 없습니다. 반박 시 여러분의 말이 맞습니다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UGREEN의 백 와트 GaN 사 포트 충전기인데요. 이게 사 포트여서 유에스비 타입 C가 세 개가 있고 타입 A가 하나가 있는데 각 포트마다 저, 예, 다른 공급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은요, 어, 저는 이제 노트북도 사용하고 이제 카메라도 사용하는데 그때마다 충전기를 다 여러 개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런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한번 이제 리뷰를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거는 육십오 와트 충전기인데 이제 백 와트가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이면은 이제 백 와트가 좀 더 활용폭이 노-, 넓으니까 이거를 한번 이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일단은 충전기인데요. 이게 질화 갈륨이라고 하는 이 GaN 충전기, 보통 요즘에 나오는 이 뭐라 그럴까, 충전기들은요 보통 다 요 소자를 사용하고 있어요. 이게 뭐가 장점이냐면 빨라요. 일단은 그 더 센 전력이랑 전압을 공급하기 때문에 충전이 빠르고요. 근데 그러면서 또 발열이 적어요. 발열이 적고 이 최고의 장점이 충전기를 작게 만들 수 있어요. 단점이 하나 있는데, 이 빠르게 충전하고 발열량이 적고 충전기를 작게 만들 수 있, 있지만 단점 하나가 사 포트인데 하나 이 포트를 새로 꼽을 때마다 전력 재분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충전이 일시적으로 중단이 됩니다. 그럼 왜 이게 단점이냐면, 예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소개했던 브로나인 충전기 같은 경우는 또 요 GaN 충전기를 쓰고 있는데, 한 개를 쓰고 다 다른 걸 꼽으면 기존에 충전되던 게 순간적으로 잠깐 정지했다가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충전량 체크하는 부분이나 이런 동작들이 제대로 확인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. 그래서 혹시 브로나인 충전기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GaN 충전기를 사용하실 때는 한번 연결해놨으면 건드리지 말아야 돼요. 다른 포트 꼽으면은 그게 좀 시간이나 이런 게 달라질 수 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사 포트인데 사 포트가 모두 균일하게 동일한 이 전력을 제공하는 건 아니고 각 포트가 전혀 다른 이제 규격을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일 번이랑 이 번 위에 거 두 개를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는 요렇게 이제, 어, 백 와트가 지원이 되는데 그 밑에 거를 쓰시게 되면은, 되면 백 와트가 지원이 안 돼요. 그리고 백 와트의 경우에는 단일 사용을 할 때만 백 와트고 이게 여러 개를 꼽으면 전력의 분배가 발생을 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네 개를 다 쓰게 되면은 일 번 슬롯 같은 경우는 피디 사십오 와트를 제공을 하는데, 만약에 사용하시는 노트북이 이런 게 피디 사십오가 아니라 피디 육십오를 요구하는 거라면 충전이 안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요 표를 보시면서 내가 사용하는 노트북이 피디 충전을 지원을 할 경우에 어디까지 사용할 수 있는지 요거를 꼭 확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 같은 경우는 이제 피디 육십오를 지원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 포트를 꼽으면 사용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저는 딱 삼 포트까지만 사용을 해야 하겠죠. 자, 일단은 이제 카메라를 사용하실 경우에는요, 카메라의 경우에 알파원, 엠포, 에스쓰리, 에프엑스쓰리 같은 경우는 피디 충전 지원합니다. 이 피디 충전 지원하기 때문에 피디 충전 지원하는 케이블, 이 저기 충전기를 사용을 하면은 좀 더 보다 빠른 충전이 가능해요. 그러면 이제 걱정하시는 거는 너무 이게 높은 이 전력 뭐 백 와트, 육십오 와트 이런 걸 쓰면은 카메라가 무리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, 이 피디 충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카메라가 받을 만큼, 기기가 받을 만큼만 충전기에서 이 보내주기 때문에 높은 전력의 충전기를 사용해도 무리가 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예전에는 단순하게 이런 그냥 전압이 강하게 쓰는 것들을 썼을 때는 오히려 안 좋았는데, 이런 피디 충전기들은 오히려 그런 건 없으니까 오히려 더 안전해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주의하셔야 될 게요. 요거를 구입하려고 하면은 이유 타입이 있고요, 유에스 타입이 있는데, 보통 우리나라 분들은 이유 타입을 구입하시는데 이유 타입이 얇아요. 얇아가지고 우리나라에 꼽으면 오히려 덜렁덜렁거립니다. 헐겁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에스 타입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있는데 원래 이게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이에요. 여기다가 이거 막 충전기 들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. 이 충전기 들고 다니는 거 힘드니까 이거 안 들고 다니고 이제부터 요런 그냥 작은 이제 피디 충전기 하나 준비하시면 훨씬 더 사용하기가 좋아진다라는 거고요. 제가 이 제품 보시면 요렇게 백 와트인데 이거를 우리 보통 백십 대 쓰는 이제 유에스 플러그잖아요. 만약에 이유 타입을 하시면 여기 이만큼이 돌출되어 있어요. 돌출되어 있는데 그게 헐거우니까 결국은 또 이거 또 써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더 불리하니까 제 말은 이거를 유에스 타입으로 구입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요. 그럼 여기 나오죠. 그랬을 때 이렇게 딱 필요할 때 이렇게 쓰시면 이게 더 튼튼하다라는 거죠. 꼽아놔도 헐겁지 않고. 이거 만약에 이유 타입 해갖고 헐겁게 꼽아놓으면은 사용하다가 자꾸 충전기가 인식이 안 되고 안 되고 그럼 다시 꽂고 막 이래야 되는 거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습니다. 그래서 요거 꼭 유에스 타입으로 구입하시고 변환 플러그를 사용을 하셔라. 그리고 또 중요한 게요, 충전기가 백 와트여도요, 이 케이블이 그거를 제대로 인식, 이 지원하지 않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거 모양 보고 구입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백 와트 하실 때는 요렇게 백 와트 충전 케이블을 사용을 하셔야 한다라는 거. 요거 구입하실 때 거기에 이제 같이 옵션에 이런 백 와트 충전기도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그런 거로 요렇게 같이 구입하시고, 백 와트 케이블과 백 와트 충전기여도 요 네 개 중에 아래 두 개는 안 되고 위에 거 일 번이랑 이 번에 썼을 때에만 이제 백 와트의 사용이 가능해진다. 그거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가지고, 아, 내가 사용하는 노트북 어떤 거 사용해야 되는지 꼭 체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지금까지 UGREEN의 이제 사 포트 충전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